사장님, 지금 그릇 백화점을 하신 지는 정확하게 얼마나 되셨어요?
네. 한 88년도에 했어요. 예, 88년도.
88년도부터 하셨으면은 약 33년간 하셨구만요.
예. 예, 예.
지금 새로 개업하신 분들이나 또는 그 신혼부부들 이런 사람들에게 꼭 추천해 주고 싶은 상품 있으세요?
예. 예. 그런 상품들은 요즘은 단순하게 요즘 그 뭐 옛날 같으면 집들이 같은 것도 많이 하고 하지만은 근데 요즘 그러지를 않고 저거 식구 둘이 사니까 많이 그릇을 많이 주무시고 좀 줄여서 많이 가져가셔요. 줄여서 많이 뭐 예를 들어 숟가락도 두 개만 가져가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걸 다 여기서 다 맞출 수 있고 다 낱개로 다 판매하고 하니까.
네, 처음부터 그래서 시작하셨죠?
예, 처음부터 네, 오래됐어요. 조금.
예, 그 전에는
예. 그전에는 도자기 종류들만 도소매를 하고 있었어요.
예, 혹시 사장님 그 그릇 백화점을 좀 PR하고 싶다, 선전하고 싶다 하신 분 있으세요?
예, 예, 네. 근데 요즘은 옛날에는 저희들도 롯데백화점, 뭐 신세계 마트마다 다 들어갔었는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뿐 아니라 그 이전부터 조금 많이 줄여들었어요. 그래갖고 우리도 백화점 같은 데는 다 지금 철수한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저희들이 많이 소화를 시킨다 해도 많이 소화를 못 시키고 되도록이면 조금 더 저렴하게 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소비자들한테.
잘 나가는 품목이라 이런 거 있으세요?
근데 이제 도자기 요즘은 도자기 쓰신 분들도 가끔 있지만은 지금 도자기 쓰신 분들 가끔 있지만은 또 메라민을 요즘 많이 선호해요. 근데 옛날 메라민하고는 틀려요. 제품 재질이. 옛날에는 메라민이 얇고 막 그런데 지금은 도자기 못지않게 또 메라민도 잘 나오고 두껍고 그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의 그 사장님이 더 확장하신다든가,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다, 혹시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십니까?
해보고 싶다는 것보다도 그냥 저희들이 지금 현재로서 지금 저희들 직원하고 두루두루 그냥 편안하게 조금 많이 그냥 확장하고 싶은 생각은 물론 욕심이 없다면 거짓말이지만은 근데 조금 더 좀 제품들 더 좋은 제품을 좀 할 수 있도록 지금 소비자들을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가게가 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예.